야, 어떻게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었을까? 어떻게 그는 동일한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며 능력 있게 그 인생을 살아낼 수가 있었을까? 오늘 말씀은요, 어떻게 사도 바울은 그렇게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아갈 수 있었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첫째는요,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열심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주어진 이 시간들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살았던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별한 눈에 보이는 그런 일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거침없이 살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요, 그는 성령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성령 충만하다는 것은 어떤 상태인가요? 성령이 충만하지 않아도 기적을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사단도 기적을 일으키고 귀신도 기적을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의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의 특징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 말씀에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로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여러분, 본인의 생각일 수도 있잖아요. 착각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생각과 성령의 음성을 분별할 줄 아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성령에 민감했고 무엇보다도 성령에 순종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이 성령의 사람이라는 것은 자신의 열심에 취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열심이 욕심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포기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성령에 민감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제가 그 일을 하는 것은 너무 두렵습니다. 저는 할 수 없겠습니다. 그렇게 한다고 하나님이 우리를 나무라실까요? 너는 천국에 합당하지 않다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마 하나님은 그러실 겁니다. 아, 그러냐고. 그래, 알겠다고. 그래도 괜찮다고 위로해 주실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이러실 겁니다. 아, 나의 계획 속에 나의 이 일을 이루는 일에는 너와 함께 할 수는 없겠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순전한 열심을 가져야 되고 성령 충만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꿈꾸는 그 일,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그 일에 우리가 쓰임받고 사용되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그래야 해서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담대하게 거침없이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